굉장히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네가 꼭 와야 될 것 같은데?
야, 나 지금 밥 먹고 있어.
밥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밥이 중요하지, 네가 중요하겠냐?
즉석시 만들어줄게.
나를 위한 거냐?
jimin BGM 큐. 열심히 한다. 하지만 재미가 없어. 부글부글 끓는 내 마음이 여기까지 전해진다.
홍보하세요.
jimin 사랑해.
음식만 보면 생각나네요. 지금 진이 형 생각납니다. 돼지.
형 저 안 때렸으면 좋겠어.
<laughs> 야, 오해하잖아. 왜 그래? <laughs> 오해하잖아. 잘 말해봐. <laughs> 잘 말해보라고.
야, 잘한다 너 진짜. 형이 너 진짜 존경할 거 알지? <laughs> 마스터볼 가지고 오세요. <laughs> 마스터볼 가지고 오세요. 이런 그거 안 됩니다. 안 잡혀요.
정서에 맞게 굉장히 서정적으로 분위기를 표현을 해봤고요. 굉장히 현대무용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안무입니다.
레몬 형이 해주세요.
허공을 떠도는 자 그 먼저.
아, 전혀 다른 느낌의.
아, 전 이 춤 몰라요.
아, 발 탈 것 같아. 뜨거워. 뜨거워. 형 발 뜨거워요.
자업자득이지. 옷이 고급스럽습니다. 저희 멤버들 왔네요.
거부할 수조차 없어. 전 도망갈 수조차 없어. 내가 너무 달콤해, 너무 달콤해, 너무 달콤해.
요새 맏형이 너무 성격이 이상해졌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무대에서 보면 잘생기고
분명히 어제 여기서
진짜 멋있고 막 그랬는데 저희의 맏형의 컨셉은 어디로 간 걸까요?
주황머리와 그의 애왕자. 주황머리와 그의 애왕자.
진영이 순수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퓨어랑 거리가 멀죠?
퓨어죠. 엄청 퓨어하고 정말 청순 가련한 바로 그 자체 순수.
되죠.
네.
안 돼요.
벽을 쌓았다고 보시면 될 것
그냥 그런 수식어가 없어요.
같아요. 제 이 맑은 눈을 보십시오. 얼마나 순수합니까?
장난 안 돼요.
지민이 바보.
정말 그렇게 밀쳐내면은 이 친구 버릇이 없는 친구구나 이러면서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떡해?
아이고 우리 맏형.
지, 민, 이, 바, 보. 야, 지민이 바보.
지민이 바보.
야, 지민이 바보.
지민이 바보.
야, 그.
네가 자? 자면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보세요? 아니야. <laughs>
랩몬스터가 근데 물건 좀 그만 파괴했으면 좋겠어.
아, 오늘 랩몬스터 폭주.
랩몬스터가 춤을 좀 더 잘 췄으면 좋겠어.
뭐요? 요, 즉흥 댄스 배틀 한번 해주세요.
형밖에 없을걸요?
봐봐, 뚜디 뚜. 지금.
막방인데 뭐 한마디 해줘요. 한마디. 한마디 그러면. 한마디.
대박. 이거 방수래요.
맞아요. 태형이 연습할 때 태형이 위로라고 하면 뭐 먹는 줄 알았어요. 위로.
그렇죠. 일로 내려가면 돼요.
확실해요?
확실해.
야, 너 그렇게 잘 차는 애는 야 어제 왜 그렇게 길을 했냐? 그래, 한번 꼬셔봐.
어머 뭐야? 어머.
오, 이런 여자 처음이야.
오빠.
오빠.
바보.
어, my God. 바보 full.
No.
잘못 가르쳤어. 지, 민, 이, 바, 보.
지, 민, 이, 바, 보.
예. 이어서 jimin이 바보.
jimin이 바보. jimin. What the hell? What the hell?
보여줄 겁니다. 그쪽은 누가 나오나요?
아, 비가 나갑니다.
아, 비요.
네, 과감하게 못하는 카드 먼저 보여야겠다.
네. 아, 좋네요. 좋은 생각.
상관없고.
저는 평소에 제 얼굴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살기 때문에.
이 형은 진짜 막 되게 잘생긴 배우 옆에 가야 돼요, 정말.
아, 그래야지
못 듣겠어요, 이제 막.
우리 팀 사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네, 우리 뭐 그냥 우리들 사이에 있으니까 아, 저 형이 잘생겼구나 하는 거지. 원빈이라든지 이제 뭐 장동건이라든지 중간에 가면 이제 큰일 나잖아요.
어머, 어머.
근데 그분들 네.
만날 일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슈가. 슈가. 예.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
뭔데?
못생긴 사람 특집이에요.
널 찍어야지.
저는 항상 제일 먼저 나왔죠.
아, 그래서 네가 제일 먼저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되면 이제.
아, 약간 못생긴 사람 선글라스.
랩몬 형은 그만 사고 쳤으면 좋겠어.
네. 그만 사고요. 어떤 사고 말씀하세요?
맨날 뭐 맨날 다치고 또 봐봐요.
다치니까.
또 안무하다 또
다치니까. 지금 랩몬스터 걱정해 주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피해갈까 봐.
<laughs> 이 팀이 피해. 야.
자, 이번 화보의 컨셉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화보의 컨셉은
민수가. 죄송합니다.
재미없어.
설명해줘 이번 컨셉.
지민아 다시 한번 설명해줘.
지민아 이번 컨셉 한번 설명 좀 해줘봐.
이번 컨셉은
새로 만든 거야.
나 지금 졸리다. 한 번 더.
아니 한다.
한다.
예, 조심해야 된다고.
예, 이거 해리포터의 골든 스니치 하면 드는 거 같이 생기지 않았어? 상 받은 걸 몸으로 한번 표현해주세요.
저희 상 받았어요.
아, 이런 저런 친구입니다.
잠을 잘 못 자서 또 안무를 천천히 외우지 않습니까?
거짓말하고 있는데 맨날 게임하면서.
아, 게임 안 해, 형.
맨날 게임하면서 못 치고 있어.
내가 왜 1지망으로 jhope, 2지망으로 jimin을 뽑는 게 중요한 거야. 왜 뽑은 줄 알아? 이야기해 여기서?
얘기해주세요.
아, 옆에 지금 좀 돋보일 것 같아.
형 제가 왔어요. 뭐 얘기 좀 해주면 안 돼요? 알았어. 여러분이 아는 윤경은 이런 형이에요. 윤경 많이 욕해주세요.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이 하나가 되어서 윤경을 욕하는 그날까지.
야, 왜? 야, 왜? 내가 내 벌칙이지, 임마.
자, 나 좋아한다고.
기분 안 좋아.
야, 빨리 해, 빨리, 빨리.
뭘 해, 그만, 뭘 해. 뭘 해, 그만, 뭘 해.
알았어, 할리갈리로.
너 한번 해봐봐.
빨리 와, 비.
빨리 와.
야. 지금부터 프리스타일.
좋아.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추가. 한번 해줘.
Let's go, jimin.
들어와.
가.
나 지금 씻고 있어, 너가 해.
야, 박지민, jimin, go.
해볼게.
Let's go, let's go, jimin, let's go.
너 바지 옷 넣었지.
예, 넣었지.
그러다 나한테 밟히지.
야, 밟히지.
그러다 내 주먹에 맞지.
야, 맞지.
그러다 굴러가지.
예, 맞지.
그럼 넌 죽지.
예.
자, 그런데 빨리.
야, 죽지. 야, 디스.
야, 오케이.
또,
야, 먹는 거 다 삼키고.
야.
야,
그 얼굴로 자꾸 씹으니까 때리고 싶지? 아! 야, 불타오른다. 야, 자꾸 요요거림 더 때리고 싶지?
위.
뭐 아끼는 동생과 MC를 또 같이 하게 된
뭐 매일 보는 얼굴이라서 딱히 신선한 느낌은 안 드네요.
아미들에게 보내놨던데.
한 손 마이크 들고 있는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죠.
어, 그래요? 저는 입을 좀 냈거든요.
어떻게요?
너 때문에 너무 아파.
어, 좋은데요?
너무 못생겼는데요?
괜찮아요. 저 그런 거.
아, 다 같이 대박이다 진짜.
진짜 센스
대박이다 진짜.
센스 쩔어.
야, 나 김밥을 씹고 있지. 어떻게 너도 씹고 싶지? 어떻게? 나 지금 목구멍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나 지금 너 때문에 안 돼요.
랩이.
야, 나는 지금 아까 밥 사왔거든? 근데 너 때문에 지금 목구멍이 슬슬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랩을 안 뭐래? 비트 왜 거예요?
라임 좀 맞춰봐.
사투리 하지 말고 랩을 하세요.
사투리 하래.
Yo, 제이지.
야, 제이지?
제이지?
Yo, 카니에 웨스트.
야, 카니에 웨스트. 오, 지금.
Yo, jimin.
야, jimin. 오,
우리 너무 차이나.
랩을 하라고 랩을
랩을 하라고. 라임 좀 맞춰봐.
아니 뭐, 아니
시비 걸지 말고 랩을 해봐. 그러다 그냥 맞는 수가 있어.
랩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으면 안 돼.
네, 없이 강박관념.
그래, 해봐.
랩 가르치는데요?
아, 야, 비트거, 비트거.
비트거, 비트거, 비트거.
Oh man.
어, 예.
무반주도 한다, 무반주.
야, 나 아까 밥 먹다 왔는데.
밥 먹다 와서 무반주 하는 거야?
꽁트야?
밥 먹다 왔는데.
판소리 아니야?
뭐 웃기래. 어. 아, 뒤에서 봤거든?
야, 들어가. 재미없냐?
그리고 jimin이는
네.
그만 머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2016년에는 우리 jimin이 머리 그만 쓸자.
정국이 형 들어가.
아니면 진영 어때?
진영.
아, 진짜 완전 기대된다.
야, 이거 jimin이가 하고 싶은 대결 아닌가? 마음껏 할
와, 야, 야자 타임이야.
제가요? 형이 먼저 하세요.
야.
들어오세요.
예.
예. Yo, jimin.
예.
jimin.
네.
들어봤는데.
야, 들어봤는데.
이거 좀 버리지 그래.
아,
뭐야.
니랩 정말 비리.
비리.
예. 내 랩은 like Jay-Z.
예.
Oh my God!
I got 99
Oh my God! He's like Jay-Z. He's like Jay-Z. Oh my God!
이거 방송 쓰면 안 됩니다, 이거.
내 랩은 Jay-Z.
He's like Jay-Z. Finish. Oh man, he's like Jay-Z.
와, 미쳤다 진짜.
그래, 미안하다.